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지난 7일 음성군을 방문해 200여 명의 주민과 만나 민선 8기 도정 운영 방향을 설명하고 주민 건의사항 등을 청취했습니다. 이날 음성군청에서 열린 도정보고회에서 김영환 도지사는 충북을 새롭게 하는 변화의 시작, 농민을 구하고 김치 종주국을 지키는 김치의병운동 못난이 김치, 충북의 출생률을 높이는 마중물, 출산 육아수당 지원 등을 설명했습니다. 또 도민과의 대화에서 평곡에서 석인 간 지방도 4차로 확장 사업, 금왕에서 삼성 간 지방도 4차로 확장 사업 등 연결도로 정비와 공산정 소하천 정비 사업, 자전거 힐링로드 조성 사업, 대소 공영주차장 조성 사업 등 주요 건의 사업을 청취하고 의견을 나눴습니다. 국토교통부와 항공안전기술원이 주관한 공모사업에 음성군 등 15개 지자체가 선정돼 협약식 및 착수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2023 드론 실증도시 구축사업 협약식 및 착수 보고회에는 국토교통부 김영국 항공정책관, 이대성 항공안전기술원장 등 50여 명이 참석했으며 2023 드론 실증도시 구축사업을 위한 상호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도심 지역 내 드론 활용 사업화 및 상용화를 위해 세부 시험 실증 아이템을 지방자치단체 특성에 맞게 지자체에서 제안하고 실증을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음성군이 2022년 민원서비스 종합평가 시상식에서 5년 연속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돼 행정안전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행정안전부와 국민권익위원회 주관으로 실시된 민원서비스 종합평가는 민원행정관리 기반, 민원행정활동, 민원처리 성과 등 3개 분야, 5개 항목, 18개 지표에 대해 중앙행정기관과 시도교육청, 광역기초지자체 306개 기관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군은 기관 특성을 반영한 민원행정 운영, 사회적 배려 대상자를 위한 민원서비스 제공, 민원 담당자의 보호 및 안전한 민원실 조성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음성군 종합청년지원정책 추진 거점 공간의 역할을 수행할 음성군 청년센터 청년대로가 지난 6일 개소했습니다. 음성군 청년지원의 중심이 될 청년센터는 민선 8기 조병옥 군수의 핵심 공약사업으로 도내 군 단위에서는 최초로 운영됩니다.
그래서 정말 저는 기분 좋습니다.
군은 지난 2021년 2월 음성군 청년 기본조례를 제정해 청년정책 사업 추진 기반을 마련하고 지난해 8월 음성군 청년정책 5개년 기본계획 수립 연구 용역을 완료하는 등 청년이 지역에 유입 정착할 수 있도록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청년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민선 8기
청년대로는 음성군 도시브랜드 상상대로 음성과 연계해 청년의 상상대로 청년답게라는 의미를 담았으며 지역의 청년들이 함께 소통하고 활동할 수 있는 청년 거점 공간입니다. 2023년 음성군 노사민정협의회 제1회 본회의가 군청 2층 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노사민정협의회 본회의에는 위원장인 조병옥 음성군수, 이점석 고용노동부 충주지청장, 안교신 한국노총 음성군 대표자 협의회장 등 13명의 위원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노사민정 협력 활성화 방안과 실무협의회 구성에 대한 논의를 하고 2023년 음성군 노사민정 공동선언문 채택도 진행했습니다. 노사민정 공동선언은 지역 경제의 발전과 노사 상생 발전을 위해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한다는 데 인식을 같이 하며 상생과 협력의 노사문화 확산, 대화를 통한 노사 문제 해결, 노사민정이 주도하는 상생형 양질의 일자리 창출 등 4대 핵심 분야 실천 과제의 성공적인 추진을 다짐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농협 음성군지부 1층 사무실에서 농촌 인력난에 적극 대응하기 위한 농촌인력중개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농촌인력중개센터는 농촌 고령화와 농자재, 인건비 상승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농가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담 인력을 배치하고 도시와 지역의 구직자로 영농 작업반을 편성, 지역 구인 농가와의 인력 중개를 알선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군은 농협중앙회 음성군지부를 보조사업자로 지정하고 지난 1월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농촌인력중개센터 사업 대상자로 선정돼 이번에 센터 개소식을 열게 됐습니다.
음성군이 충청지방통계청과 2023년 음성군 경제지표 조사를 위한 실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제지표조사는 관내 사업체의 경제 상황을 조사해 지역 경제 흐름의 변화를 파악하고 향후 음성군이 사업하기 더 좋은 도시가 돼 2030 음성시로 발전하기 위한 정책 수립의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한편 경제지표조사는 오는 8월 시작해 12월 말 통계 분석을 완료해 결과를 공표할 예정입니다. 음성군이 신설학교인 동성고등학교를 방문해 원활한 개교 업무 지원에 나섰습니다. 맹동면 본성리에 위치한 동성고등학교는 충북혁신도시 인구 증가에 따라 통학 및 과밀학급 우려를 해소하고자 설립됐으며 일반 8학급, 특수 1학급의 신설학교입니다. 이날 방문에서는 학교 현황 및 신설학교의 애로사항 등 의견을 교환한 후 학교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음성군 본관 2층 복도에 조성한 갤러리에 올해 2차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2차 전시회는 다시 일상으로란 주제로 지역 작가의 사진작품을 한국예총 음성지회와 한국사진작가협회 음성지부와의 협의로 40점을 선별 전시했으며 다채로운 자연 풍경의 사진을 오는 6월 말까지 전시하게 됩니다. 음성군이 고 엄한주 분대원의 유가족 엄영식 씨에게 국방부를 대신해 화랑무공훈장과 증서, 기념패를 전수했습니다. 고 엄한주 분대원은 6.25 당시의 전공으로 화랑무공훈장 수여가 지난 51년 11월에 결정됐으나 그동안 훈장을 받지 못해 이번에 전수됐습니다. 고 엄한주 분대원은 강원 파주 연천 지역 일대에서 교량을 설치해 병력과 탱크 등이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군사력 유지와 향상에 기여한 공적을 인정받았습니다. 2023년도 음성군 장학회 장학증서 수여식이 음성명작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장학증서 수여식에는 2023년도 음성군 장학회 장학생으로 선발된 338명과 명문고 특별장학생으로 선발된 180명 중 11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장학금 지급액은 2023년도 음성군 장학회 장학생의 경우 대학생 200만 원, 중고생 90만 원, 점프장학생의 경우 20만 원이며 총 338명에게 3억 6,780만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관내 일반 고등학교에 우수한 성적으로 입학한 명문고 특별장학생에게는 성적에 따라 200만 원에서 300만 원이 지급됐습니다.
이상으로 음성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